고질적 눈질환 치료책 시신경염 부분을 설명하겠습니다. 시신경염. 시신경의 피복이 벗겨지거나 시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면서 어, 시력 중심부에 시신경염이 있게 되면 시력장애, 주변부에 시신경염이 있게 되면 시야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급격하게 시력이 통증을 일반적으로 동반, 눈동자를 움직이면 욱신욱신 아프거나 눈 주변이 욱신욱신 아프거나 아픈 증상이 동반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갑작스럽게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시력장애가 올 수가 있습니다. 주로 삼, 사십 대 여성분한테 많은데 속상하고 화병을 많이 앓는 경우, 또 갑작스럽게 감당하기 힘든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 시신경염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시신경염 치료, 침치료가 가능한지, 침치료가 효과가 있는지, 어, 시신경염의 침치료, 일반적으로 화가 나는 경우 대표적인 것이 간에 열을 내려주는 침법을 놓습니다. 간에 열이 있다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간의 열은 간이 하는 기능이 해독 기능입니다. 물질적인 독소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독소, 또 비물질적인 독소, 우리가 스트레스로 받는 독소, 우리 스트레스라는 것은 비물질적인 겁니다. 마음의 화병, 그런 독소도 간에서 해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간에서 무리가 가고 간에서 해독이 안 된 뜨거운 피가 어, 시신경 쪽에 염증을 유발할 수가 있다. 그래서 화병은 일반적으로 간, 그 다음에 속을 끓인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속상한다. 그때는 간보다는 심장의 화, 그러니까 심장의 열과 간의 열을 내려서 어, 시신경 염증을 어, 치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자세한 거 또 고질적 눈질환 치료책 시신경염 부분 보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